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주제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별표 별표, 신뢰성에서 토요타를 능가한 사 대 자동차 브랜드, 별표 별표입니다. 수십 년간 고장 안 나는 브랜드의 대명사였던 토요타조차 이제는 다른 브랜드에게 신뢰도 일 위 자리를 위협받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네 개 브랜드는 실제로 미국 소비자 리포트, 제이디 파워, 오너 만족도에서 토요타를 앞서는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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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일 위 렉서스. 렉서스. 토요타의 고급 브랜드지만 신뢰성은 토요타보다 더 뛰어나다는 평가. 정숙성, 정밀한 조립 품질, 그리고 고장이 거의 없음. 미국 제이디 파워 기준 신뢰도 일 위 삼 년 연속 달성. 평균 차량 가격 오만 달러 물결표 칠만 달러 유에스디. 렉서스는 토요타의 기술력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훨씬 높은 품질 관리 기준을 가지고 생산됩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들의 전기 시스템 고장률이 거의 제로에 가까워 십 년 타도 장고장 한 번 없다는 평가를 받을 정도죠. 실제 소비자들은 렉서스를 타면 다른 차를 못 탄다 라고 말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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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이 위 마쯔다, 마즈다. 일본 브랜드 중에서도 엔진과 변속기 내구성이 매우 강력한 브랜드. 복잡한 전자장비 대신 기계적 완성도에 집중한 설계. 제이디 파워 미 컨슈머 리포츠 기준 상위권 유지. 평균 차량 가격 이만 팔천 달러 물결표 삼만 팔천 달러 유에스디. 마츠다의 차량들은 운전의 재미와 정비 편의성에서 높은 평가를 받으며 특히 씨엑스 파이브, 씨엑스 오십, 마쯔다 삼 같은 모델은 작고 정직한 에스유브이라는 별명으로도 불릴 정도입니다. 가장 주목할 점은 십만 큼가 넘도록 고장 없이 탈 수 있는 powertrain 설계입니다. 가격도 합리적이기 때문에 가성비까지 뛰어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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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삼 위 제네시스, 제네시스. 현대차의 고급 브랜드지만 내부 품질 관리 기준은 독립적으로 운영, 최신 기술과 고급스러움을 유지하면서도 높은 내구성 확보. 미국 소비자 리포트 기준 신뢰성 top 오에 꾸준히 진입. 평균 차량 가격 사만 오천 달러 물결표 칠만 달러 유에스디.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년형 지칠십, 지팔십, 지브이칠십, 지브이팔십 모두 전기 개통, 엔진 부품의 고장 빈도가 낮고 무상 보증 기간 미국 기준 십 년, 십만 마일 도 넉넉해. 럭셔리 플러스 내구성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육 년 형 지구십은 벤츠 S클래스를 정조준하고 개발되었으며 실제 고장률은 S클래스보다 낮은 수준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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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사 위 스바루, 스바루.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의 강자, 구조적으로 단순하면서도 내구성 높은 설계. 미국 북부, 캐나다 지역에서 고장 없는 겨울용 차로 유명.
평균 차량 가격 이만 팔천 달러 물결표 사만 이천 달러 유에스디. 스바루는 고급 기술보다는 기초 설계에 충실한 브랜드입니다. 복잡한 전자장치보다는 단순한 구조로 신뢰성을 확보했고 실제 십 년 이상 타는 오너 비율이 매우 높습니다. 특히 아웃백, 포레스터, 크로스트렉은 미국 내 중고차 가치도 매우 높아 잃지 않는 투자라는 평가도 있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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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돋보기. 그 외 주목할 브랜드 혼다, 혼다, 전통적인 신뢰 브랜드지만 최근 일부 모델에서 품질 이슈. 현대, 현대, 제네시스를 제외하고는 아직은 토요타급 신뢰성 도달 전. 기아, 기아, 품질 상승 중이지만 중장기 내구성은 아직 검증 중. 이처럼 많은 브랜드들이 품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지만 실제로 토요타보다 더 고장률이 낮은 브랜드는 위 사 개뿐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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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표시. 가격 정리. 미국 기준 브랜드 평균 가격 유에스디. 핵심 모델 렉서스 오만 달러 물결표 달러 칠만 알엑스, 엔엑스, 이에스, 유엑스. 마쯔다 이만 팔천 달러 물결표 달러 삼만 팔천 씨엑스 파이브,